또다시 BTS 정국 자택 침입 시도, 오십 대 일본 여성 경찰 입건, 스토킹 혐의까지 충격. 세계적인 슈퍼스타 방탄소년단 BTS 멤버 정국, 본명 전정국, 위 자택이 또다시 침입 시도의 대상이 됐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이일 서울 용산경찰서는 오십 대 일본 국적 여성 A씨를 주거침입 미수 혐의로 입건하고 정식 수사에 착수했다고 밝혔다. 고소인 측 요청에 따라 스토킹처벌법 위반 혐의도 추가 적용됐다. A씨는 현재 국내에 체류하지 않아 피의자 조사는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으나 경찰은 A씨가 재입국할 경우 즉시 조사할 계획이다. 이번 사건은 지난 십일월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 정국이 거주하는 용산구 고급 단독주택에서 발생했다. A씨는 여러 차례 현관 잠금장치를 조작하며 무단 침입을 시도한 혐의를 받고 있다. 정국 측은 씨씨티비 영상과 주변 신고를 바탕으로 즉시 고소장을 제출했으며 경찰은 피해자 조사를 마친 상태다. 이처럼 해외 팬에 의한 침입 시도는 케이팝 스타들의 프라이버시 문제를 다시 한번 부각시키고 있다. 정국의 자택 침입 피해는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올해 들어서만 세 번째로 스토킹 성범죄가 반복되고 있어 팬들과 업계의 우려가 커지고 있다. 지난 팔월에는 한국 국적 사십 대 여성이 정국 자택 주차장에 무단 침입해 주거침입 및 스토킹 처벌법 위반 혐의로 시월 검찰에 송치됐다. 또 유월에는 군 전역 당일 삼십 대 중국 국적 여성이 현관 비밀번호를 수차례 입력하며 침입을 시도하다 현행범으로 체포됐으나 기소유예 처분을 받았다. 이 사건 당시 정국은 라이브 방송에서 이런 일이 계속되면 강경 대응하겠다 고 경고한 바 있다. 정국은 BTS의 막내이자 글로벌 솔로 아티스트로 압도적인 인기를 구가하고 있다. 군 복무를 마친 후에도 솔로 앨범과 활동으로 빌보드 차트를 석권하며 세계적인 영향력을 발휘 중이다. 그러나 이러한 인기 뒤에는 과도한 팬덤 행동으로 인한 스토킹 피해가 지속적으로 따라붙고 있다. 특히 해외 팬들의 경우 국제적 이동이 자유로워 침입 시도가 더 빈번하게 발생하는 양상이다. 스토킹 처벌법은 이천이십일 년 제정된 이후 연예인 피해 사례에서 적극 적용되고 있다. 주거침입 미수만으로도 처벌이 가능하며 반복적인 행위는 가중 처벌 대상이다. 이번 사건에서 스토킹 혐의가 추가된 것은 A씨의 행동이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선 집요한 추적 행위로 판단됐기 때문으로 보인다. 경찰 관계자는 A씨가 국내 입국 시 즉시 소환 조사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BTS 멤버들은 데뷔 이래 스토킹과 프라이버시 침해에 시달려왔다. 정국뿐만 아니라 다른 멤버들도 자택 앞 집회나 무단 촬영 등의 피해를 호소한 적이 많다. 소속사 하이브, 빅히트 뮤직는 아티스트 보호를 최우선으로 하며 법적 대응을 강력히 진행하겠다는 입장을 반복해왔다. 팬덤 아미, 아미 역시 사랑은 존중에서 시작된다는 캠페인을 벌이며 건전한 팬 문화를 강조하고 있다. 이번 사건은 케이팝 스타들의 안전 문제를 다시 조명한다. 글로벌 인기로 인해 국내외 팬들의 과도한 접근이 늘면서 보안 강화와 법적 보호가 시급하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다. 정국은 이천이십육 년 BTS 완전체 컴백을 앞두고 활발한 솔로 활동을 준비 중이다. 이런 사건들이 그의 일상에 그림자를 드리우지 않기를 팬들은 간절히 바라고 있다. 정국의 자택 침입 시도는 단순한 사건을 넘어 연예인 프라이버시와 팬덤 문화의 어두운 면을 드러낸다.
건강한 사랑과 존중이 우선되는 팬 아티스트 관계가 정착되기를 기대한다. 경찰 수사가 신속히 진행돼 재발 방지 대책이 마련되길 바란다. BTS 정국, 안전한 활동 환경에서 더 많은 명곡으로 팬들을 만나길 응원한다.